잠깐만. 어디서 주머니에 손을 넣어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!
설명서요. 설명서. 게임 할 줄 알아? 이리 와. 설명서.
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했는데 카드를 다 소진했으니까 카드 섞겠습니다. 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바킴에게는 밑에서 한자, 나한테는 위에서 한자. 바킴에게는 밑에서 한자, 나한테는 위에서.
응, 잠깐만. 밑장빼기냐?
뭐야?
너 내 카드 밑에서 줬지?
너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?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? 넌 나에게 독초 카드 두 장을 줬을 것이요. 그리고 이거, 이거, 이거 약초 카드네? 어? 그리고 그 밑에 그거 약초 카드 아니요?
시나리오 쓰고 있네.
건들지 마! 햄마 준비할 때 이게.
꼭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?
원래 게임할 때 구라치면 피 보는 거 몰라?
좋아. 이 카드가 독초 카드라는 거에 내 손모가지 건다. 쫄리면 죽던가.
어디서 약을 팔어?
천하의 박힘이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? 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 좋아. 내 손모가지하고 전재산 건다. 묶어. 자, 그럼 확인 들어갑니다. 딴, 따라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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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구차차, 구차차, 구차차. 뭐요? 내 분명히 봤는디? 내 분명히 카드 밑에서 빼는 거 내가 분명히 봤는디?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 몰라?
아니, 아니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야, 너 진짜 세게 때렸어, 지금. 아.
밥 사.